예, 안녕하세요 원장님. 오늘은 사각턱 수술 중 2차각이 생긴 개턱 재건 수술에 대한 교정 방법이 궁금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옴므앤팜므성형외과 황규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사각턱 수술하고 나서 그 생긴 2차각에 대한 재건, 그리고 그 사각턱 수술을 하다 보면은 시야가 안 좋기 때문에 좌우가 좀 정확하게 잘 잘리지 못해서 비대칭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케이스를 보시고서 저한테 질문을 주신 것 같은데 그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2차각이라는 건 뭐냐면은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여기 이 사진을 보시면 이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라운드하게 부드럽게 이 잘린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제대로 된 수술인데 뼈가 이렇게 잘려 나갈 때 이렇게 부드럽게 라운드하게 되지 못하고 기역자 모양으로 2차로 이렇게 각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뼈를 자르는 수술이기 때문에 뼈를 잘라내는 톱이 쭉 나갈 때 이렇게 부드럽게 곡선을 이뤄야 되는데 가다가 어느 순간 멈추면 거기서 뼈가 잘려가지고 이렇게 계단처럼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2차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2차각의 교정 방법은 기역자로 끊긴 부분을 이렇게 다듬어 주거나 아니면 너무 과도하게 잘린 부분을 다시 채워줘서 부드럽게 이렇게 곡선을 만들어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뭐 질문하신 것처럼 카페에서 좌우 비대칭이 생긴 케이스는 수술을 했는데 한쪽이 너무 많이 잘려가지고 반대쪽보다 더 많이 심한 개턱이 생긴 경우거든요. 그런 경우는 뭐 개턱 개선을 할 때 많이 잘린 쪽을 좀 더 많이 교정을 해주게 되면 좌우를 똑같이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케이스는 저희 카페의 케이스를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옴므앤팜므 카페에서 잠시 봤는데요. 개턱 사각수술 짝짝이 되신 분도 이번에 교정되시는 사진 봤습니다. 이분 수술 사례가 궁금합니다, 원장님.
카페 그 케이스를 보셨군요. 그분은 이전 병원에 수술을 하면서 한쪽에는 2차각이 생겨버렸어요. 뼈를 자르다가 깊게 잘려서 가니까 아래로 각도를 변형해서 자르다 보니까 2차각이 생겨서 이렇게 오히려 뼈가 좀 튀어나온 곳이 있고요. 그다음에 반대편은 너무 심하게 잘려서 전형적인 개턱이 된 경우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이쪽 부분, 이 2차각이 생긴 그 부분은 뼈를 채워가지고 이 2차각을 없애줬어요.
그리고 이쪽은 개턱 생긴 부분을 전체적으로 개턱을 재건 수술을 했는데, 할 때요, 이쪽은 개턱 위주로 개턱을 많이 교정을 하고 이쪽은 2차각을 없앤 다음에 추가적으로 개턱을 약간만 개선을 해줍니다. 그러면 좌우가 맞게 돼요. 측면 모습에서 맞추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가 정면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우리 얼굴이 3차원이기 때문에 측면에서 본 모양만 개선해서는 안 되고요. 정면에서 볼 때 이 턱이 자연스럽게 너무 이렇게 홀쭉해진 거를 살짝 볼륨을 맞춰주는, 그래서 정면에서 볼 때도 좌우의 볼륨을 맞춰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좌우의 비대칭을 많이 개선했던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상 2차각과 좌우 비대칭 개턱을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즐거운 재밌는 내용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